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N라인입니다. 노래는 그만 넣을게요. 현대가 이제 아반떼를 내놓고서 이제 아반떼 고성능 버전인, 그러니까 이전에는 아반떼 스포츠였었던 모델을 아반떼 N라인이라는 모델로 새로 내놨습니다. 고성능 모델답게 외관에서는 휠이라든지 아니면 전면 그릴, 또 각종 여러가지 parts들에서 좀 더 스포티한 look을 내도록 parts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소나타 센슈어스에서 봤었던 그런 high glossy 그릴인데 보면은 패턴이 약간 좀 달라요. 그리고 뒤에서 봤을 경우에는 tail lamp 그래픽은 그대로고요. 하지만 이제 뭐 dual 머플러라든지 아니면은 rear diffuser 같은 장식을 덧대서 이것 역시 그런 다이내믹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지금 전면에서 볼 경우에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달라졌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N라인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고요. 엠블렘도 들어갔고, 그리고 또 에어 intake도 바뀌었습니다. 뒤에서 볼 경우에는 뭐 elantra 스포츠 어떤 N라인 이런 배지가 따로 붙진 않았고, 대신에 이제 그렇잖아도 종이 비행기 접은 것처럼 만든 트렁크 해치가, 저거 플라스틱이죠. 저 위에다가 또 rear 스포일러를 대가지고 더욱더 좀 각을 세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드웨어적으로도 달라진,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 그러면, normal은 그냥 뒤에가 torsion beam 서스펜션이었었잖아요. 근데 이번 아반떼 N라인 같은 경우는 multi-link 서스펜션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것 역시 더욱더 좀 노면 추종성에 기여하는 요소로 작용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윈도우 그 몰딩, 이것 역시 high glossy로 바꿨어요. 그 광이 없는 무광 플라스틱 소재였었는데 여기도 광을 내가지고, 그러니까 차 바깥에는 검정색 high glossy 소재가 상당히 많이 쓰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 바깥이니까 뭐 좀 화려한 반짝반짝거리는 요소로 작용을 하겠죠. 그리고 지금 타이어 노면 움직이는 걸 보면 약 뭘, 뭐랄까 좀 울퉁불퉁하면서 저 타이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아래의 움직임을 볼 적에 좀 더 단단한 그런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스프링이 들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저걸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이번에 이제 별도의 액세서리들을 많이 내놨거든요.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제 이 아반떼 N라인을 위해서 그런 전용 parts들, 액세서리들도 소개를 해놨어요. 이건 이전에도 있었던 부분이긴 한데 브레이크라든지 아니면 monotube 쇼크업서버, 쇼버라고 하는 거, 스프링도 좀 더 단단한 스프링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휠도 이전에는 비비에스인가 같은데 지금은 이게 어디 제조사가 나와있질 않은 걸 보니까 얘는 아무래도 N라인이니까 N이 아니잖아요. 아반떼 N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디자인적으로만 바꾼 십팔 인치 스포츠 디자인 휠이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리고 또 이 spinning wheel cap은 롤스로이스처럼 이 N자가 안 돌아가는 거죠. 달려도 N은 그대로 그냥 고정. 이런 뭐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인테리어 패키지라고 해서 카 매트도 음, 이건 일반 매트인데 빨강 스티치 들어가고 N 퍼포먼스라고 쓰여 있네요. 지난번에 시승하면서 그 일 점 육 시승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반떼가 그 씨브이티 변속기가 정말 별로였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번에 이제 얘는 디씨티 아니면 수동 변속기를 고를 수 있으니까 디씨티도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수동 변속기를 가지고서 이 엔 쓰리 플랫폼과의 궁합이 어떨지가 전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합니다. 그냥 일 점 육 가솔린 엔진만으로도 궁금한데, 근데 얘는 이제 일 점 육 터보 엔진을 넣어가지고 이백사 마력이나 되기 때문에 어떨지 되게 궁금합니다. 뒤에서 봤을 경우에는 머플러랑 디퓨저만 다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상당히 좀, 실내 공간 역시 좀 룩적인 걸 많이 냈어요. 스포티 룩을 많이 연출을 해갖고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아니면 기어 노브, 그리고 또 이 스포츠 시트, N라인 레드 스티치 가죽 시트라고 하는데 이 시트가 이제 앞에도 들어갔고 뒤에는 독립식은 아닙니다. 일반 형태는 그 벤치 시트인데 그냥 가죽만 그리고 스티치만 넣은 거예요. 그리고 이 가죽 스티어링 휠, 얘는 이제 디씨티 선택하면 shift paddle도 갖췄고 또 저런 빨간 스티치 때문에 가죽이 되게 보-, 좋아 보이네요. 사진 영상으로는. 실제로 잡았을 적에는 얼마나 손에 착착 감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얘도 역시나 multifunction이어가지고 그냥 역시나 N이 아니라 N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참 주목할 부분인데 무선으로 이제 스마트폰 미러링이 됩니다. 그래서 선 연결 없이, 이거 근데 북미 사양이라서 지금 보시면 이제 깔린 앱들이 웨이즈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음, 네, 이 기어 노브는 이제 수동 변속기 때는 그냥 그, 그 골프공 같은 걸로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기어 노브가. 근데 얘도 잡는 거는 그냥 평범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이 기존에 아반떼 시승하면서 여기 이거 도대체 뭐냐, 무슨 라이트가 들어오는 거냐 뭐냐 했는데, 이게 그래서 궁금해갖고 저도 시승기 쓰면서 막 찾아봤거든요. 모터원이라는 곳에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디자이너랑. 그랬더니 디자이너가 한다는 말이 어, 예쁘잖아, 아무거 기능 없어 라고 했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드디어 아반떼 N라인에는 drive selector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아날로그 계기판인데 아마 수동 변속기를 선택하면은 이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건 전에 일 점 육 가솔린 때도 말씀드렸었지만 직관적이고 예쁩니다. 의외로 이 계기판 좋은 것 같아요. 굳이 full digital cluster 갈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쁘고, 또 육천오백 알피엠부터 레드 존이 시작이 되는데 레드 존에 체커기 들어간 거 보면 저런 깨알 디자인 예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판매하는 그러니까 디씨티라든지 인스퍼레이션 trim에 가면은 full digital cluster가 들어갈 것 같은데 저거 보세요. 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 drive selector가 저 하이 글로시 왼쪽에 들어가면서 아주 디자인이 좀 멋있어졌습니다. 빨간 스티치도 이 가죽 시트랑 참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저 N자도 저게 음각으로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 멋져 보입니다. 그리고 엔진은 이걸 마지막에 말씀드리는데 이백사 마력 최고 출력을 내고요. 최대 토크가 이십칠 킬로그램 포스미터가 되는 일 점 육 터보 엔진이죠.
자, 여기까지가 아반떼 N라인이고요. 이제 아반떼 하이브리드 잠깐 보시죠. 아반떼 하이브리드도 이제 이번에 같이 내놨어요. 그래서 휠이 아반떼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고요. 그리고 그릴은 소나타 하이브리드랑 달라요. 얘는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소나타 센슈어스든 아반떼 N라인이든 그릴에서 일관된 번쩍번쩍거리는 하이 글로시로 가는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는 아직 그런 부분에서는 방향이 잡히지 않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스템 출력은 백사십일 마력이고요. 최대 토크가 이제 이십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에 달하고요. 어쨌거나 근데 하이브리드니까 연비가 최고 우선일 거 아니에요. 얘는 지금 연비가 무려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나 갑니다. 일 리터 가지고. 물론 십육 인치 휠 꼈을 때 얘기고 십칠 정도 끼면 이거에서 소폭 떨어지긴 하겠으나 어쨌거나 효율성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이 도어 몰딩 보면 좀 전에 보셨던 아반떼 N라인과는 다르게 얘는 여전히 무광 플라스틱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브레이크 페달과 유압을 전자식으로 제어하는 전동 부스터가 들어가서 이걸 역시 회생제동 시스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가 싶고요. 아, 얘도 그리고 뒷서스펜션은 multi-link로 아반떼 N라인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만 torsion beam이에요. 이 아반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사진이 지금 공개된 게 없어요. 그래서 계기판만 이렇게 뭐 배터리하고, 어, 엔진 회전계 대신에 이런 에코 게이지라고 해야 되나? 이 게이지가 들어가서 이건 뭐 여느 현대차와 같죠. 차지, 에코, 파워 이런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에서는 이제 엔진과 모터 간에 어떻게 동력이 왔다 갔다 하는지 그런 걸 보여주는 디스플레이가 표시가 됩니다. 뭐 drive only 버튼도 분명히 들어가 있겠죠. 하이브리드 카니까. 네, 아반떼 N라인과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급하게 좀 다뤄봤는데요. 지금 뭐 아반떼가 굉장히 좀 호평을 받았었던 터라 아반떼 N라인과 아반떼 하이브리드로 그런 걸 이어갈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아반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또 의미가 있는 게 원래 아반떼 하이브리드가 있긴 있었죠. 근데 그때는 이제 아반떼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얘는 그러니까 엘피지 가스하고 전기 모터를 더했던 그런 아주 독특한 시스템이었었는데 그거 나오고 나서 십일 년 만에 다시 이제 가솔린 엔진과 모터를 더해서 이렇게 하이브리드를 내놨으니까요. 사람들이 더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소나타만 보더라도 소나타 하이브리드하고 소나타 센슈어스 중에 많이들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어떨지 더 궁금해집니다. 네, 이상으로 짤막하게 알아본 아반떼 N라인 그리고 아반떼 하이브리드 프리뷰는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